자, 그럼 바로 팟빵 댓글부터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죠.
네, 팟빵 댓글입니다. 아재 겸성님, 번외편 만지작의 인성 특집 부탁드립니다. 꾸벅이라고 남기셨습니다.
지금 만지작 인성 특집을 해달라는 분들이 꽤 많아요.
음.
그래서 제가 만지작님한테 인성 특집 준비해달라 라고 했더니 인성이 좋은 걸로 가면 되나요? 라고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이미 나오죠.
네.
아, 인성 특집 하긴 해야겠네요.
제가 차마 거기다가 욕은 못하고 그랬습니다. 네.
자, 안녕 전립선님 올리셨습니다. 라그 언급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그도 정말 오에스티는 갓띵곡으로 많았는데 말이죠. 접속창이랑 프로테마, 아, 프로테라 마을 모르코, 아, 못 참고 이글 쓰다 말고 다시 유튜브에서 스트리밍했습니다. 당시 사냥보다는 옹기종기 앉아서 수다를 더 많이 떨, 떨었던 기억이 많이 남는 게임이네요. 현실에서 못한 결혼도 하고 말이죠. 추억, 추억 돋아요. 언제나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라고 남기셨습니다.
아, 네. 접속창이랑 프론테라랑 모르, 모로코, 모로코 아니었나? 모르코였나?
모르코, 모르코?
하여튼, 그거는 오에스티는 저도 머릿속에 막 맴도네요, 지금.
음. 네, 그쵸. 오에스티 괜찮았죠.
음, 음.
약간 잔잔하면서도 좀 그냥 말 그대로 판타지 게임에 잘 어울리는 그런 음악들이 많아가지고, 음, 좋았었죠.
그렇죠. 예, 예, 예. 네.
아기자기한 이런 게임이었으니까.
네.
자, 이히리 베리님 올리셨습니다. 블리자드 특집 잘 들었습니다. 제 학창시절 최고의 게임은 라그와 스타오션이었는데 생각해보니 블리자드도 항상 같이 했던 것 같네요. 세진 컴퓨터 시절 워크래프트 원인지 투인지 했던 거를 시작으로 중학교 때 스타로 친구들과 피씨방에서 처음 가본 거, 인생에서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피씨방 온라인 칠천 원 내고 디아투 하면서 꿀잠 잔 것, 대학교 때 가끔씩 친구 자취방에서 탕수육에 맥주 먹으면서 스타리그 보고 피씨방 가서는 워쓰리 유즈맵 돌리던 거, 취업하고 오버워치에 잠깐 빠져서 한조로 살았던 거, 마지막으로 시공과 전장도 가볍게 즐겼습니다. 블리자드에 대한 애정은 없지만 피씨방 가던 한국 남성들이라면 다들 추억이 있을 듯 하네요. 라고 남기셨습니다.
네. 그렇죠. 없을 수가 없죠.
사실 우리 세대는 피씨방 간 시간, 전체 시간 중에서 한 구십 퍼센트는 블리자드 게임 하러 간 거예요.
그럴 거예요, 진짜로. 네.
네. 거의 저 같은 경우에는 절반, 절반은 디아투, 그 다음에 한 절반은 스타, 거의 그 정도인 것 같거든요.
음.
가끔 저 뭐지, 국내 게임들 중에서는 피씨방 가면 특전 받을 수 있는 거 있잖아요.
네.
마비노기 같은 경우에서도 이제 이런 것들, 이런 거 저런 거 피씨방 특전으로 받거나 메이플 스토리 가면 이런 거 저런 거 받거나 하는, 요런 거 받는 것 때문에 가는 거 빼고 나면 거의 딱 그 두 개가 대부분이었던 것 같은데, 음, 그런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네.
네. 인생 최고, 학창 시절 최고의 게임은 라그하고 스타오션이라고 했는데, 오히려 밑에 말씀하신 거 보면 블리자드가 더 많은 것 같은데. 음.
자, 용용용용용용님 올리셨습니다. 이미 과거의 블리자드가 아닌 상황에서 과거의 블리자드의 모습을 보여주길 기대하는 건 가능성이 없는 거죠. 그리고 디아블로 포에 거는 기대보다는 디아블로 투 리마스터에 거는 기대가 더 큰 모습을 보입니다. 이는 디아블로 쓰리가 준 실망감과 디아블로 투의 완성도가 시리즈 중에서 가장 높았기에 그랬던 것 같네요. 그리고 디아블로 투 리마스터 나와도 잘 팔릴 거고 이모탈도 잘 팔리고 디아블로 포 역시 마찬가지고요. 성공의 기준을 어디에 두느냐인데 여튼 소비자가 실망하고 욕을 먹을지언정 잘 팔릴 겁니다. 정말 망해야 하는 건 블리자드가 아니라 국내 게임사들이겠죠. 유저를 기만하고 대놓고 사기치는 국내 게임들은 정말 망해야 합니다. 이런 게임사들이 활개치는 상황이 되면 그게 더 국내 게임의 미래에는 재앙 수준이 됩니다. 무너지는 집안에서 옆집 벽에 금 가는 걸 걱정하는 꼴인 거죠. 라고 남기셨는데, 어, 일단 위에서부터 하는 거 하면 맞습니다.
네.
아마 잘 팔릴 거예요. 잘 팔릴 거고요.
잘 팔릴 겁니다, 진짜. 네.
개인적으로는 저는 디아블로 포도 좀 기대를 많이 합니다. 그러니까 디아블로 쓰리를 욕을 많이 하긴 하는데 디아블로 쓰리도 재밌었습니다.
음.
제가 디아투를 정말 많이 하긴 했지만 디아블로 쓰리도 만만치 않게 많이 했어요. 그러니까 디아투만큼 안 했을 뿐이지 디아블로
그렇죠. 디아투가 지금 비정상적으로 많이 했죠. <laughs> 네.
그쵸. 그러니까 디아블로 쓰리도 적게 했다고 해도 거의 그 해에 나왔던 게임 중에서는 디아블로 쓰리를 제일 많이 했을 거예요.
음.
그러니까 어쨌든 뭐 몇백 시간은 기본으로 하니까 뭐 몇천 시간씩 이렇게 플레이하는 게임이기 때문에. 그리고 아, 국내 게임은 진짜 할 말이 없죠, 사실. 아, 국내 게임 이거는 야, 이건 진짜
저희가 조만간 특집을 한번 하긴 해야 되는데, 어, 이 확률 조작, 뭐, 저는 뭐, 가차도 뭐 있을 수 있고 뭐 이렇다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이지만, 그것에 대한 확률 조작이라든지, 이번에 특히나 그 간담회에서 나왔던 보보보는 칠칠칠이 아니다, 이거 얘기는 희대의 개소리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의
음.
그 더 웃긴 거 있었잖아요. 그 알피지 게임은 그 사용자가, 그러니까 이용자가 서로 경험을 공유해서 알아가는, 그러니까 보보가 나올 수 없다라는 걸 알아가는 그런 게임.
개소리라, 어,
돈이 들잖아.
그, 그러니까 이, 이 희대의 개소리들을 이 보보보는 칠칠칠이 아니다.
보보보를 안 나온다고 알라면 돈이 들잖아. 와.
이 사건은 진짜, 진짜 개쌍욕을 들어도, 개쌍욕이 듣는 게 아니고 저는 이거는, 그러니까 만약에 삼성전자나 현대자동차에서 그딴 식의 말장난을 했다라고 해봐요. 광, 고객들한테.
음.
이거 국정조사 끌려나갑니다. 내가 봤을 때 백 퍼센트. 회장이. 정말 개박살이 날 거예요.
이거
그, 맨 윗선들 나와가지고 공식 사과하고 막 이지랄 할 거야. 게임 살아서 그냥 넘어가는 거거든요. 이런 것도 사실.
아, 근데 사실 어쩔 수 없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요.
아, 이건
이래도 팔리거든. 이래도 장사가 돼요. 지금 이런 사태 나오고 나서 그 국내 게임사들 다 망하냐? 아니잖아요. 지금도 장사 잘 되고 있어요. 매출도 잘 나오고.
그렇죠.
그리고 우리가 리니지 욕하면서 막 이것저것 얘기하고 또 현질 요소 그만큼 넣고 하는 거고 욕을 하는데 그래도 현질하는 인간들이 그냥 넘쳐 흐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돈이 최고인 상태인데, 아, 이거는 유저들이 그렇게 만든 거니까 어쩔 수가 없습니다.
돈은 존나 잘 버니까. <laughs> 음.
유저들이 게임사를 그렇게 만든 거 아니야, 지금.
저도 어 유저들이 그렇게 만든 거야.
음.
그리고 뭐 창의적인 게임 한국에는 왜 없냐? 왜 없긴 왜 없어? 찾아보면 많아. 그런 게임을 돈을 못 벌어.
창의적 게임 내놔도, 그치.
<laughs>
그러니까, 그런 게임들 중에서도 이제 요즘은 스팀이라든지 여러 가지 채널들이 좀 많이 열리다 보니까 어, 국산 게임들 중에서도 인디 게임들 이런 거 좀 괜찮은 게임들, 창의적인 게임들 나와가지고 성공하는 게임들이 있습니다.
네.
그런 게임보다 현질 처발처발하는 게임들이 훨씬 돈을 많이 번단 말이야.
그렇지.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현질 자체가 무조건 나쁜 건 아닙니다. 현질을 적당하게 하도록 하고 현질이 게임의 재미 요소가 될 만큼 요 정도 수준으로만 만드는 거는 저도 필요하다고 봐요.
음.
어차피 기본적으로 기본 무료에 이제 현질 요소 가지고, 그러니까 부분 유료화 게임이잖아요, 기본적으로.
음.
그 비즈니스 모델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거기까지는 이해를 하는데, 사실 우리나라 게임들 하는 짓 보면 이제 심하잖아, 심각하잖아. 뭐.
음.
말도 안 되는 현질을 요구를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뭐 가차나 이런 것들도 사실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있을 수 있다라고 생각해요. 그런 게임들도 있어야지라고 생각을 하는데 문제는 확률을 조작하고 그거를 이용하는 이용자들을 개돼지 취급하는 것은 진짜, 아 이거는 다른 사람이 개돼지라 그러는 게 아니고 게임사가 씨발 대놓고 유저들한테 개돼지라 그러는 거잖아.
음. 그치.
그렇 따위 취급을 하는 거는 특히 지금 저기 누구야 방울토마토님도 얘기하셨는데 그거 유저의 결제 태도가 좋지 않아. 어떻게 씨발 결제하려고 막 씨발 목욕 재개를 하고 막 뭐 정한수라 뜯어놓고 막 빌고 그러고 결제해야 되냐? 뭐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하고 있어 미친 새끼들이.
결제할 때 손 씻고 마스크하고 결제하라는 얘기지.
그러니까 뭐 결제 태도 따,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어 미친놈들이.
그렇네.
그렇습니다. 저 하여튼 그렇습니다.
네. 자, 네버인터님 올리셨습니다. 이번 방송도 잘 들었습니다. 방송 자체는 재밌게 들었지만 듣고 보니 와우, 오버워치를 다 하지 않았다는 걸 깨닫고는 아, 내가 블리자드를 놓은 지가 꽤 되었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씁쓸하네요. 예전 사회초년병 시절에 전국 돌면서 일하던 한 친구가 장기 프로젝트 때문에 지방에 몇 달간 방을 얻어서 지냈던 적이 있었는데요. 어느 날 그 방에 가보니까 벽에 이상한 얼룩이 있어서 저거 뭐냐고 했더니 맨날 그 벽자리에 앉아서 등을 기대해서 앞에 밥상에 노트북 놓고 와우를 죽으라고 해가지고 그 등에 기댄 곳에 자국이 남은 거였습니다. 그걸 보고 저는 아, 저기 발을 담그면 안 되겠구나 라고 느꼈고 그래서 아예 시작을 안 했던 것 같습니다. 아하하하하 라고 하셨는데 그거는 일부입니다. 그런 그, 그 친구가 이상한 거고요.
보통 그 정도까지는 아닙니다. 그 정도까지는 아니에요.
네.
음. 보통은 자리를 옮겨가면서 하죠. 노트북을 하는데 굳이 벽에 계속 기대서, 기대서 그렇게 하진 않죠. 보통은 이제 누웠다가 앉았다가 옆으로 했다가 기댔다가 책상에 앉았다가 이렇게 자세를 바꿔가면서 하기 때문에 그렇게 벽에 자국이 나올 정도는 아닙니다.
네.
이 친구가 이상하네. 자, 팟빵 댓글 여기까지입니다.
자, 어, 밴드 리뷰 읽어드리겠습니다. 어, 네이버, 아, 네버윈터님께서, 오, 정말 오랜만에 티티에스 처장님 목소리를 듣게 되어 감개무량함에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 발군의 실력으로 섬광과 같이 티티에스 처장님을 등장시킨 노우미님은 정말 하늘이 내린 엔지니어십니다. 이번 방송은 정말 축복받은 방송이 아닐 수가 없군요. 라고 생각했던 것도 잠시. 분명 블리자드 특집이었던 무언가는 산 넘고 물 건너 바다 건너서 안드로메다까지 표류하는 결국 만지장 인성 논란까지. 근데 방송 말미에 가까운 시점에서 아 이거 흐름이 이상한데 라고 깨달은 건 저 혼자뿐일까요? 너무나 자연스러운 흐름에 같이 흘러가고 말았군요. 라고 하셨는데 오늘 만지장님이 지금 그 한게임 신맞고 방송을 하고 계세요.
어, 맞고 하고 있더라고.
네, 맞고 방송을 하고 계신데 이분이 학창시절에 뭐 이렇게 화투를 쳐보신 일이 없으신가 봐요.
음,
그래가지고 고스톱의 기본적인 스텝들을 전혀 모르시더라고요.
음,
그래서 제가 이제 아까 잠깐 그 전화로 몇 가지 룰을 이제 지금 말씀을 드린 게 있거든요. 이게 룰이라기보다는 이제 팁이죠, 팁. 초출은 후반에 먹으면 왜 위험한지, 뭐 이런 거라든지,
음.
그렇지, 쌀 수 있으니까.
죽은 자, 어, 죽은 자는, 어, 내가 급하지 않으면 굳이 지금 빠르게 먹어야 될 이유는 왜 없는지라든지,
어.
그치.
이제 뭐, 그, 그 몇 가지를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어, 그랬더니 또 저한테 여자친구 없냐고. 제드몽님, 여자친구 없으시죠? 또 여자친구 드립을 거기서.
음.
그래가지고.
있어요 하라고 한번 얘기해보죠.
있어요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막, 어, 결혼하신 분이 있으면 어떡해요?
음, 그러니까 뭐라고 하던가요?
그래가지고. 애도 있는데요? <laughs> 네. 어, 하여튼 그랬던. 네. 음, 어, 비, 비풍초 똥, 똥팔삼 얘기해주고 제가. 어, 그런데 나아지는 모습이 전혀 안 보여서. 네, 그랬습니다. 네. 자, 그랬고요. 아재감성님께서 분량이 넘쳐서 번외편 만지작 인성편 꼭 만들어주세요. 라고 남겨주셨고요. 팀덕씨님께서 오늘, 아, 토요일날 잘 보고 잘 듣고 오늘도 앉아서 게임하면서 잘 듣고 있습니다. 잇 테이크스 투는 하면 할수록 잘 만들었네요. 다들 한번 해보세요. 삼 부만 다시 듣기 세 번째입니다. 만지장님 한이나 화 특집을 해주세요. 웃다가 기절할 뻔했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라고 <laughs> 남겨주셨고요.
만지장님 특집은 한번 하긴 해야겠네요, 진짜.
네, 한번 확인해야 될 것 같습니다.
It Takes Two도 나중에 한번 다룰 예정입니다. 요거는.
네.
네.
익명황님께서 인성 만지장님 스토리 잘 들었습니다. 요즘 너무 바빠서 패드 한 번에 들, 한 번 들지 못해서 고민입니다. 게임할 시간이 짧아서 콘솔은 못 켜고 오랜만에 롤 한두 판씩 하고 있, 있습니다. 최근에 너무 재밌게 한 젤다 야숨을 중이병 조카에게 선물했습니다. 형수님이 싫어하지만 야숨은 꼭 해봐야 될 것 같아서 라고 남겨주셨네요. 인생을 배울 수 있죠, 야숨에서는. 네.
그렇죠.
꼭 해봐야 되는 게임 맞습니다, 당연히.
야숨을 그 지금 호이님이 한 지금 한 오륙백 시간 정도 <laughs> 진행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오, 대단하시네.
야, 야숨도 엔드 콘텐츠가 없어?
아, 네, 대단하죠. 아니, 그 있는데, 그니까 저 뭐지, 엔딩 보고 다
어.
엔딩까지 안 가는 거지.
했어. 엔딩 보고 마스터 소드 먹고 다 했어.
어.
다 했네.
근데 왜 안 끝내고,
그 그러니까 엔딩 다 보고 나서도 이제 그 앞에 세이브부터 해가지고 그냥 이제 딴 거 더 하는 거야. 그냥 돌아다니면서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그냥 다, 다 하는 건데, 그만큼 할 게 없어 보이는데도 그냥 습관적으로 들어가서 해요.
음. 음.
그냥.
브라이트님도, 와, 저도 사백칠십오 시간.
이미 체력 채울 거 다 채웠고, 만땅 채웠고, 뭐 웬만한 거 먹을 거 다 먹고 했는데도 그래도 돌아다니는 거예요.
<laughs>
이렇게.
음.
아, 야숨은 생활이구나 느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야숨은 뭐, 그렇죠. 네.
그렇죠.
자, 베니띵님께서, 어, 롤은 제가 라이엇 회원가입도 안 돼 있고, 앞으로도 할 생각이 없는데, 안 하니까 영웅 드립을 쳐도 이해를 못하고 혼자 못 웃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버워치라도 해야겠다 싶어서 발매되고 시즌 원까지, 시즌 원까지 진짜 빠져서 하다가 때려쳤습니다. 때려친 이유는 메르시만 하고 싶은데 자꾸 루시우 하라고 시켜서 좀 하다가 때려쳤어요. 팀포투 할 때도 다른 클래스 영 시간이고 메딕만 했었는데 자꾸 공방에서 이거 해라 저거 해라 시켜서 짜증나서 그만뒀습니다. 랭전도 아니고 공방이라 무시하라고 하던데 그래도 그런 소리 듣는 게 스트레스라고, 스트레스더라고요. 개인적으로 팀포투처럼 삼십이 대 삼십이 팀 매치 같은 거에 없는 것도 좀 아쉬, 아쉬웠습니다. 학교 다닐 때 퀘이크나 팀포 하면 아드레날린이 치사량까지 차올라서 어, 잠이 안 와. 그거 진정시키느라 새벽 늦게 자곤 했던 기억이 나네요. 저도 팀포투는 정말 미친 듯이 많이 했었는데. 정말 재밌거든요, 팀포투 이거.
아, 팀포투 삼십이 대 삼십이 팀 매치하면 와, 개 난장판인데 이거.
그렇죠. 네.
음.
그렇습니다. 제가 하던 트라이브스라는 게임도 육십사 대 육십사 멀티가 됐던 걸로 기억하는데. 네. 자, 케차비님께서 티티에스 목소리 정말 오랜만에 듣는군요. 블리자드 특집 정말 재밌게 들었습니다. 디아블로투는 제가 고삼 때 나왔는데 그때 반장이 출석부 용지를 똑같은 용지에 컬러 복사로 여러 개 갖춰놓고 야자 땡땡이 한 것을 체크한 것을 다음날 학교 가서 일찍 등교해서 바꿔치기 하는 수법으로, 이거 사기 아닙니까? 이 정도면? 사기가 아니고 이거 사문서, 공문서 위조 아닙니까? 네.
안, 안 걸리면 장땡인데, 어, 밑에 나오죠.
네, 반장 주도하에 디아로 땡땡이를 치던 기억이 있습니다. 물론 꼬리가 길면 밟힌다고 언젠가 걸려서 땡땡이 멤버들 백 대씩 쳐맞던 기억도 함께 가지고 있습니다. 어, 그렇게 디아블로 쓰리로 대학을 날려먹은 저는 <laughs> 대학 일 학년 진학 후 디아블로 투를 접는, 아, 접하는 무리를 만나게 됩니다. 한 명 한 명 출석을 하지 않게 되면 늘 모이던 피씨방에 밤을 새고 나, 낮에 자고 저녁에 피씨방으로 출근을 하곤 하였죠. 음, 그렇게 이 학기 연속 학고를 맞은 저는 군 제대 후 재수를 해서 학교를 다른 곳으로 갔고 다른 멤버들은 사 년제를 오 년 다니고 졸업하는 등 <laughs> 디아블로투는 여러 인생을 조진 게임이자 엄청난 갓게임이었습니다. 하지만 오버워치를 지나 깜포지드 등 지금이 블리자드를 보고 있자면 어씨, 갑자기 제가 버튼을 잘못 눌러가지고 <laughs> 글이 다쳤어. 어, 보고 있자면 저는 디아블로 모바일이나 포는 즐기지 않을 것 같습니다. 무한 파밍이 두려운 것도 있고 블리자드는 이제 추억 속에 묻어야 되는 게임사가 될 것 같다는 것도 슬프네요. 방송 잘 들었습니다. 늘 감사합니다. 라고 남겨주셨는데
아, 제가 디아블로 투 해킹 안 당했으면 나도 이렇게 됐을 수도 있는 거 아니야.
그치.
아, 진짜 그분한테 진짜 근데 그분 좀 연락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저 해킹하신 분.
그분 때문에 아제트가 정상적으로 오대간호에 출연도 할 수 있었던 것이고
야, 그 얘기 좀 그만하라니까, 진짜.
겜덕비상에도 출연을 할 수가 있었던 것이고 진짜 그분은 아, 네, 누군지 모르겠지만 진짜 엄청난 일을 하신 겁니다. 진짜.
야, 국내산 너프님 이거 어떻게 알았지? 미래의 아제트님이 방송시키려고 과거로 가서 해킹을 하신 듯. 야, 그러니까 미래, 실제로 미래의 내가, 네, 타임머신 만들어가지고 과거로 와가지고 해, 그랬을 수도 있죠.
아, 그럴 수도 있지. 응, 그랬을 수도 있지.
디메일을 보냈을 수도 있고. 음, 감사합니다.
그렇습니다. 어, 되게, 되게 재밌는 게 제가 블리자드 계정이 휴면 상태더라고요. 하도 안 들어가다 보니까.
네.
그래서 제가 들어갔어요. 그 다 풀고.
음, 음.
저는 깜포지드를 산 적이 없거든요. 깜포지드를 샀으면 제가 아제트님이랑 했겠죠? 게임을?
아니야, 너 산다고 그랬었어.
그치?
아니야, 살까라고 했었는데 그때 안 샀거든요.
음.
아니, 쟤 샀다고 그랬는데.
아제트가 그때 막 개판이라고 막 그래가지고 안 샀거든요, 그때. 깜포지드가 구입이 돼 있어요.
누가 해킹해가지고 사뒀나 보네. <laughs>
그리고 더 충격적인 건 뭔지 아세요?
뭐예요?
콜 오브 듀티도 구매가 돼 있어요. <laughs>
그러니까 누가 해킹해서 산 거 아니야, 그거? 야,
이거를 내가 샀을 리가 없잖아. <laughs> 어, 그러니까 이게 뭐지?
그치. 그거를 피씨판으로 왜 사?
내가 결제 내역을 보니까 이천십팔 년도야. 뭐, 어? <laughs> 이거를 내가 왜? 아, 나, 나 쓴 적 없는데? 어, 어, 하여튼 이상하게 구매가 돼 있더라고요.
참 별일이 다 있구나라는 생각을 좀 했습니다. 작년 블리즈컨 가상 입장권 때문에 사신 거 아닌가요? 블리즈컨을 볼 생각도 안 하는데, <laughs> 저는 애초에.
네, 가상 입장권 안 샀습니다.
네. 저는 애초에 블리즈컨을 볼 생각을 안 해요. 나중에 기사 나온 거야 보고 말지. 네. 그렇습니다. 자, 밴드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네, 유튜브 댓글 읽어드리겠습니다. 국기웅님께서 유희왕 플레이하는 것을 보면 전개해 나가는 것을 상대방이 이해하고 있는 게 아니라면 대충 그런가 보다 하면서 넘어가더군요. 모르는 카드가 나왔을 때는 카드를 넘겨받아서 한번 확인하는 정도? 그래서 룰을 위반하면서 게임을 하는 게 일상 다반사예요. 게임하다 느낀 거지만 보험 약관 같은 카드의 효과 처리 조건과 효과 처리 과정을 이해하면 게임 굴러가는 게 납득이 되긴 합니다.
음.
다만 사전적으로 완전히 같은 뜻의 단어들인데 어, 단어들인데 단어가 다르다는 이유로 효과 처리가 달라지는 룰을 좀 그렇다고 그렇더라고요. 다섯 달 정도 듀얼링크스라는 유희왕 게임을 해봤는데 게임 룰에 대해선 시스템적으로 보조를 많이 해줘서 할만했습니다. 예전에 쳐다도 안 봤던 유희왕 게임인데 다음번에 새로 발매될 예정이라는 유희왕 정식 게임은 구입해볼 생각이에요. 라고 남겨주셨네요.
네.
아, 유희왕이 복잡한가 보네요. 네.
유향이 사실 굉장히 복잡해요. 우리 애가 유향 되게 좋아해가지고 애가 같이 하고 싶다고 해서 제가 유향을 공부를 한 적이 있었거든요.
네. 네.
하다가 포기했어요.
너무 어려워서?
그러니까 그게 국내에 한글화돼서 나온 게 디에스용이었나? 그때 쓰리디에스용으로 해가지고 한 번 나온 게 있었고, 그 다음에 최근에 나온 건 이제 듀얼 링크스 아까 말씀하신 거, 그게 이제 한글화가 된 그게 있긴 한데, 버전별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요금이, 저, 룰이 달라.
네. 음,
소환하는 것도 무슨 재물 소환하는 거 있고, 무슨 소환하는 거 있고, 듀얼 링크 해가지고 이렇게 링크해서 하는 게 있고, 뭐 이상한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카드들끼리 효과가 있을 때 그 효과가 서로 이게 어느 게 이기는지에 대한 그 룰이 다 따로 정해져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냥 카드 가지고 할 때는 내가 이거 쓰면은 쟤가 죽는 건지 아니면은 쟤가 무적이니까 쟤가 안 죽는 효과가 뭔지, 예를 들면 내 카드에는 이렇게 적혀 있는 거야. 이 카드를 쓰면은 상대는 무조건 죽는다라고 돼 있는 거야. 근데 상대방 카드에는 그렇게 적혀 있는 거지.
음.
얘는 마법으로 죽지 않는다 이렇게 효과가 있다고 쳐. 그럼 내 카드를 쓰면 쟤가 죽는 거야 안 죽는 거야? 이렇게 되는 거예요. 룰이 서로 이제 그게 부딪힐 경우에 어느 게 우선하는지에 대한 부분을 모르니까, 근데 그런 게 되게 많아요.
음,
그래서 어쨌든 생각보다 하다가 포기했습니다. 한 며칠 공부하다가 때려쳤거든요.
그러니까 용어가 단어의 뜻이 다른데도 이게 뭐 다르게 해석되고 막 이런 것들이 많나 봐.
네.
그리고 보험 약관 얘기했으면 끝난 거 아니야? 어? 내가 보험 가입해도 내 약관 내가 안 읽잖아.
음.
어? 이해가 안 돼서.
아, 일금, 일금.
어, 그렇지.
<laughs> 어.
어, 아니 그걸 이해를 못하니까 무슨 말인지 알아? 정확히 뭐, 어,
모르지.
다 모르지.
용어도 너무 어렵고.
모르지. 어, 그러니까.
그럼.
어. 그러니까 설명 듣는 거지, 보험사한테. 설명 듣는 게 다지.
음.
하여튼 그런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어, 한민벤님께서 남겨주셨네요. 스타리그는 벌써 얘기가 나왔군요. 그래도 리그로 하려면 스타만 한 것도 없죠. 스타로 추천합니다. 잘 될 듯, 어, 그 다음에 전부 좋아요 꾹 누르고 갑니다. 라고 남겨주셨고, 마지막에 나오는 귀여운 애는 노미님 따님이시죠?
네.
그걸 보고 나서 좋아요 안 누르면 왠지 죄책감이라고 남겨주셨는데, 제 딸 맞고요. 일곱 살 때 촬영한 겁니다. 네, 요즘은 좀 또 바뀌었어요, 얼굴이.
음.
어, 그 다음에 브라이튼님께서 남겨주셨네요. 어쩜 이리도 지장님은 파면 팔수록 인성 논란만 나오나요? 만지장님 인성 특집 부탁드립니다라고 또 부탁 멘트를 남겨주셨네요.
네.
야, 저건 찾는 분이 굉장히 많으시군요, 정말.
음.
스타리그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스타리그 한번 하죠. 그러니까 이게 저희가 한번 겜덕비상 내에서 리그를 하려고 생각하는 게 일단은 무료 게임 중심으로 하려고 하거든요.
음.
그래서 엠엘비 더 쇼를 고민했었죠. <laughs>
네, 엠엘비 더 쇼는 인터넷 문제 때문에, 네트워크 문제 때문에 때려쳤고요. 포기하고요. 어, 왜냐면 중계 자체를 하는 거, 관전 모드가 없는 건 둘째치고 아예 게임 자체가 진행이 안 되기 때문에 <laughs> 그래서 포기하고, 스타리그 같은 경우에는 어차피 스타원이 무료로 풀려있고 스타투도 기본 자날은 무료로 아마 풀려있는 걸로 알고 있으니까 그래서 가능할 걸로 보거든요.
네.
요것도 한번 좀 저희가 고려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유튜브 댓글 여기까지입니다. 네.
자, 후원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프리키님께서 해주셨고요. 그 다음에 시골남자 형식 칠육님께서 그, 저, 저 튀김소보로 호두과자, 그, 천안의 명물이거든요.
튀김 소보로 하고 호두과자.
그쵸, 예.
정말 맛있어요. 튀김소보로 호두과자. 그리고 한 세 개 먹으면 배부르거든요.
맞아요.
그거.
예.
그치.
네, 그거, 예, 보내주셔가지고, 네, 지금,
저희 세 명 다 보내주셨고요.
음.
네.
아제트한테 보내는데 아제트 전화번호를 제 전화번호로 적어가지고 저한테 문자가 두 개가 왔습니다.
네.
그래서 어? 난 두 개가 오나 그랬는데 알고 보니까 <laughs> 주소 하나가 부산구야. <laughs> 씨, 내가 깜짝 놀라가지고.
음.
네.
네, 그거 진짜 맛있더라고요. 네, 그래가지고, 하여튼 잘 먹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많이 보내주셨더라고요. 세 통이나 보내주셔가지고.
음.
맞아요.
그러니까 튀김 소보로 두 통에,
어.
두 개, 일반 호두과자 하나.
네, 호두과자, 네, 해서, 그래서 한 통, 튀김 소보로 한 통은 이제 호이님한테 상납하고요.
네.
그래서 그나마 세 통 보내주셨으니까. 그래서 튀김 소보로 한 통하고 호두과자는 제가 맛있게 먹었습니다.
네, 진짜 맛있더라고. 오랜만에 먹으니까. 옛날에 제가 천안, 그러니까 아산 살 때는 진짜 자주 먹었거든요.
그쵸.
근데 저기 전 좀 섭섭한 게 세 명 다 이렇게 세 개를 보내시면 안 되죠.
네, 자주 사다 먹었었는데,
저는 애가 넷인데 조금만 한 박스라도 더 저한테는 보내셔야 되는 거 아닌가라는. 네.
아니, 그 세 박스면 충분히 먹고도 남지.
세 박스면 먹고도 남지.
넌 남을 거라고 생각하니? 우리 입이 여섯 개인데?
아, 먹, 남진 않겠지만, 뭐 아빠가 좀 덜 먹으면 되지, 그러면.
그치. 야, 그리고,
네, 그러니까 이런 일이 없게끔, 네, 한 박스 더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야, 그리고 튀김 소보로 같은 경우에는 그 한 통에 열네 개 들어있잖아요.
다음부터는. 네. 그렇죠?
어.
네.
그러면은 근데 그게 일 인당 한 두세 개밖에 못 먹어요. 많이 먹어도 세 개고, 음, 그러니까 일반 소, 그 호두과자보다 훨씬 크기 때문에 진짜 두 개 정도만 먹어도 거의 뭐 충분히 괜찮은 정도 수준이라 그거 두 박스면은 뭐
어, 세 개 먹으면 배불러요. 음. 음.
이것들아 좀.
가, 여섯 가지 충분히 먹지.
저도 아침에 차에서 출근할 때 두 개 딱 먹고 가고 커피 마시면서 그러면서 차로 운전해서 가거든요.
뭘 그거를. 음. 네, 저 그냥 두고두고 잘 먹고 있습니다.
딱 좋아요, 딱. 네.
네. 시골 남자 칠육영식님 감사합니다.
네, 진짜 잘 먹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저는 프리키님이 주셨고요. 또 치골남자 칠육님에서 보내주셨고요. 그 다음에 오늘 <clears throat> 젠토스님이 제 부캐에다가 어, 삼일화, 삼일화 한번 해보라고 챔피언 선물로 주셨습니다. 네, 저한테 챔피언 선물 주면 저희가 광고 때, 이렇게 후원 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선물 보내주세요.
네.
네. 아, 그리고 맞다.
네.
이 얘기 해야 돼요.
음.
저희 그 윙구님이 저희 그 롤 리그 프리시즌 우승팀인 저희 팀, 그러니까 탑티모 팀 여덟 명한테 전원에게 어, 그 뭐죠?
뭐. 그치.
그 상품권. 그 뭐지?
그치. 문화상품권.
아, 문화상품권. 문화상품권 삼만 원짜리를 여덟 명 전원에게 다 주셨어요.
음.
그래서 어, 어 장난 아니에요.
어우, 그것만 해도 장난 아닌데.
예, 그걸 보내주셔가지고 정말 감사하다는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아, 저 참 또 한 명 더. 저도 젠토스님께서 그, 저 자가격리 해제한 날, 어, 예, 축하한다고 또 이렇게,
아, 축하금. 음. 음.
뭐 레네토 스킨 보냈어?
아, 이, 이 입금해 주셨어요.
네.
어, 그거 지금 얘기하면 어떡합니까?
네.
네?
그럼 언제 얘기합니까?
아까 <laughs> 얘기했어요. 아까 니, 니 차례 끝나고 제가 얘기했지 않습니까?
아니, 뭐 지금 얘기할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아, 저 다 당당, 당당한 놈 같으니.
<laughs> 와,
자, 저도 후원 말씀드리겠습니다. 프리키님 후원해 주셨고요. 크라시에님이 지난주에 밀렸던 거. 지난주인지 지난주인지 제가 헷갈려가지고 말씀드렸던 거, 그거 이제 후불제 후원으로 보내주셨습니다.
얘가 더 양아치 아닙니까?
아, 왜? 자, 보내주셨고요. 그리고 후불제 후원 한 명 더 있습니다. 아마 이제 요 방송이 나가고 다음 주에 어, 저 리터널, 플스파이브 리터널이 나올 테니까 그때 팀망치님이 아마 보내주실 겁니다.
덕지요. <laughs>
자, 다음 주는 티, 그 리터널 보내주시면 되고요. 다다음 주는 어, 바이오해저드 에잇이 발매됩니다. 네, 미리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후원 감사합니다.
아, 정말.
내가 쓰레기냐?
<laughs> 둘 다 쓰레기 같아, 씨.
야, 정말 친절하잖아. 후불제로. 야, 원래 선불로 받아야 되는데 우리가 후불제로 후불로 해주잖아.
아, 그리고 아제트, 그 얼마나 좋아.
얼마나 좋아.
저기 뭘 줄지를 고민하지 않게끔 정확하게 명료, 명료하게 딱 얘기하잖아. 나 이거 필요해요. 이렇게, 어.
그럼. 그러니까 이게 진짜 후원하는 입장에서 아, 뭔가 보내드리고 싶은데 뭘 보내드리면 될까? 이거 막 고민되실 수 있잖아요. 고민 안 할 수 있도록 제가 얼마나 친절합니까? 이렇게 친절한 방송이 어딨어.
쓰레기가.
사실은 돈으로 보내는 건 조금 걸릴 수도 있어. 사람 마음이라는 게, 어, 돈을 이렇게 주는 거는 좀, 뭐랄까, 좀, 아, 성의 없이 느껴질 때가
그러니까.
아, 팀막치님, 이것들 사악하나라고 말씀하시면 안 됩니다.
있잖아.
아제트 사악하나라고 말씀하셔야죠.
네.
아니, 도대체 얼마나 친절한데. 이렇게 친절한 사람이 어디 있어.
어, 나는 인정해. 어. 어, 아니, 그, 고민하지 말라고, 이렇게 미리 뭐 필요합니다.
그렇습니다. 그치.
뭐. 저는 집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치.
집 한 채 좀 어떻게.
윙구님 이번에 후원하실 때, 사실 원래 후원하기로 했던 게 뭐였냐면은, 그, 라오어 투,
장첸
음, 맞아.
그,
에디션.
잔챙이 에디션.
네, 장첸 에디션, 그걸로 후원하려고 했는데, 그거는 주고 욕먹을 것 같아서, 사람들이 좀 거부할 것 같은 그런 게 있어가지고, 문상으로 바꿔서 보내드린 거야.
아니야. 민구님 처음에 여섯 명인 줄 알았대. <laughs> 그래갖고.
아.
한, 아, 한 팀에 여섯 명인 줄 알고, 음.
<laughs> 한 팀 여섯 명이, 그래갖고 내가, 아니, 본인 팀 여덟 명이잖아요. 왜 우리 팀은 여섯 명이라고 생각한 거예요? <laughs> 그랬거든.
야, 근데 어쨌든 여덟 명이라도 장첸 에디션 보냈으면 받는 사람들 별로 안 좋아했을 거 아니야.
그렇지. 어, 그래서 이제, 어, 문상이 낫죠.
차라리 문상이 낫지.
네.
음.
하여튼, 고맙습니다.
그래서, 네, 맞춤형으로.
정말 감사합니다. 네네.
네.
자, 어, 그러면, 광고 듣고 오시죠, 광고!
혹시 그거 있어요? 그 게임 말이에요. 뭐라고요? 게임기도 없다고요? 그럼 우리 당장 만나요. 강변 테크노마트 칠 층 에이 삼십오에서. 맞아요. 라온 아토게임 거기에요. 겜덕비상 팬이라고 하시면 선물도 줄 거예요. 기다릴게요.
자, 저희는 잠시 쉬고 이 부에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뿅!
뿅.
뾰로롱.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